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 트레이더 차트메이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광무에 대한 매매 전략을 한 번 더 점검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 이 녀석 제가 사천삼백 원 이탈되는 이 시점부터는 절대로 추가 매수나 저점이라고 생각하셔서 진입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계속해서 반등을 하지 못하고 하락세를 만드는 가운데 이 사천삼백 원 부근에는 매물대를 쌓고 빠지고 있기 때문에 한번 내려오더라도 기간 조정을 오랫동안 만든 이후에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때문에 현 시점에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어떻게 대응 전략을 짜봐야 하는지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영상은 이슈나 뉴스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트레이더 관점에서 종목 소개 또는 분석을 해드릴 예정인데, 당일 급등이 나오고 있는 이런 종목들은 실시간 수급과 빠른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단기 매매나 스윙주 매매 위주로 빠르면 하루에서 삼 일, 늦어도 일 주에서 삼 주 안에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위주로 분석 또는 추천드릴 예정이니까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광무 같은 경우 이렇게 큰 상승을 계속해서 만들 수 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북미 유럽의 리튬염을 해외 수출하면서 이차전지 소재 유통망을 구축을 추진해왔기 때문인데요. 제천 공장에 신축물을 건설을 하면서 다양한 산업용 첨가제를 추가적으로 개발 및 생산할 계획이죠. 이에 따라서 외부 공급망 확대와 해외 수출 판로 확도 등에서도 역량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생산, 판매 사업 영역이 정말 기대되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최근 하락 조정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는 상승이 나오더라도 이런 상승과 하방 파동의 일부분일 뿐 건강한 조정 구간에 해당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 녀석이 절대로 이탈되면 안 되는 자리가 이 우상향의 흐름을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저점 구간은 삼천오백 원과 사천 원 가격이 될 확률이 가장 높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주봉상 전체 흐름을 보더라도 이 녀석은 만원 가격과 이천 원 가격 사이에서 지금 매집 가격 형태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때문에 아직까지 이 하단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이고, 이 만원 가격을 돌파하고 안착하는 구간부터가 다음 위의 박스권 구간인 만원과 만 칠천오백 원 가격 사이를 유지할 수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때문에 현재 자리는 저점 구간의 세력들의 매집 가격 라인에 해당하기 때문에 내려온다라면 더 좋은 매수 기회와 저점을 만들 수 있는 기회로 볼 수가 있는 거고, 최근 흐름은 저점을 높여주는 우상향의 흐름과 대량의 자금이 유입된 만큼 이번 매집 가격만 끝난다라면 이 박스권 구간 돌파 시점부터가 정말 큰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추가적인 상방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확실하게 이 저점 공략을 할 수 있는 자리를 알아볼 건데, 본격적인 종목 분석에 앞서서 실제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유월달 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으로 마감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시작하는 칠월 시장의 반등세도 확실하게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한 번 더 챙겨드릴 예정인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고점에서 사는 게 아니라 저점에 있는 종목에서 올라가는 종목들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큰 수익률을 노려보실 수가 있고, 이번 반등장 칠월 달의 수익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종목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문자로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을 보시면 유월 사일자 앞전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방향성이 끝나고 추세가 전환되는 돌파 자리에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삼 차 목표가 팔천구백 원 가격까지 도달이 나오면서 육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 드린 종목이에요. 또 동방은 제가 영상에서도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앞전 매물대를 한 차례 소화한 이후에 한번 눌림이 나왔다가 변곡점을 만든 이후에 나오는 이 상승 이천구백 원 아래로 타점을 잡아드렸고, 삼천칠백 원 이 차 목표가까지 삼십 퍼센트 이상에서 매도를 다 해드렸습니다. 또 유월 이십일일에는 에스티엑스 그린로지스, 이 종목 역시 제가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앞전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추세에서 추세가 전환된 이후에 한번 상승 파동이 나왔다가 눌림목 타점에서 잡아드렸기 때문에 만 오백 원 가격에 밑으로 다 담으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일 차 목표가 앞전 고점 가격까지 만 오천오백 원이 돌파가 되면서 현재 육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을 만들어가고 있는 종목이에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은 이렇게 올랐을 때 타점을 잡아드리기보다 저점에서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손절은 짧고 수익은 크게 볼 수 있는 손익비가 좋은 종목들 위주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나는 소통방에 입장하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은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종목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는 종목들을 그대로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 다만 매수가와 목표가는 일 차 매수와 일 차 목표가로만 설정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래도 단기 목표 수익률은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뭐 자영업자, 주부, 직장인 분들도 편안하게 매매를 하시면서 수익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어요. 물론 시장 상황에 따라서 대응 방법은 계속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목표가 도달 시에는 문자까지 발송을 해드리기 때문에 그 이상의 수익률은 전 고점 대비 자율적으로 대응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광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녀석 같은 경우 매물대 라인이 오백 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나눠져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초보자분들 역시 상승이 나왔을 때 목표가를 오백 원 단위로, 조정이 나왔을 때 가격 방어가 나올 수 있는 자리도 오백 원 단위로 체크를 해보신다면 조금 쉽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현재 사천오백 원 가격의 가격 방어가 나오다가 이 구간을 이탈되는 시점은 한 번 더 조정이 나오면서 사천 원, 삼천오백 원, 삼천 원 가격 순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되돌림을 만드는 앞전처럼 이런 눌림목 자리를 형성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단기적으로만 보자면 사천 원 가격의 가격 방어가 중요하겠지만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저점을 높여주는 이 우상향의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기 때문에 추세 저점 구간 가격을 삼천오백 원과 사천 원 가격에 가장 강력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이 삼천오백 원이 이탈되는 시점에서는 추세가 이탈되는 관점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세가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봐야 되고요. 현재 파동 안에서의 저점 구간은 이 삼천오백 원과 사천 원 가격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사천 원에서 삼천오백 원 가격 사이를 지켜주다가 상승이 나왔을 때에는 오백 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으로 나눠져 있는 만큼 다시 한번 사천오백 원, 오천 원, 오천오백 원, 전 고점에 칠천 원, 칠천오백 원 가격까지 순차적인 목표가를 잡아볼 수가 있는 거고요. 다만 아직까지 고점에서부터의 이 하락하던 파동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녀석이 이 추세 파동을 끝내고 다시 한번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부터가 반등세를 만들 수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때문에 고점에 물리셨거나 저점 매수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앞전처럼 단기 하락 추세가 끝나고 추세가 전환되는 이런 되돌림 자리를 노리셔야 빠르게 탈출부터 수익 전환을, 그리고 저점 신규 매수 하시는 분들은 수익을 극대화를 해볼 수 있는 자리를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번 영상만 보시더라도 고점에 물리신 분들 어느 가격을 집중 공략을 하셔야 되는지 확실하게 아셨을 수가 있을 건데, 만약 영상을 보고도 나는 대응을 어디서 해야 되고 상승했을 때 수익을 챙겨야 하는지 잘 모르겠거나 광무에 대한 실시간 대응 전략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보다 정확한 정보와 대응 시나리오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만약 소통방 입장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광무라고 두 글자만 종목명으로 남겨주시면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까지 확실하게 대응 시나리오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수익 보시는데 도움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은 이런 상승 세기형 패턴에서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하락 세기형 패턴, 저점에서 강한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방향성을 끝내고 추세가 전환되는 타점이기 때문에 제가 호미매매 타점이라고도 말씀을 드려요. 실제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세가 전환되는 저점, 되돌림 자리를 노려드리면서 큰 수익률을 꾸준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하루에 단기 매매로 칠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스윙 종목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단기 매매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하는 투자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 방법은 아래 핸드폰 번호로 참여 또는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광무에 대해서 한 번 더 점검을 해드렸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